안녕하세요. 오늘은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 광덕면에 있는 이 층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 드릴 천안시 광덕면에 있는 이 층 주택의 모습입니다. 네, 앞주택에 가려서 조금 보이지는 않습니다. 위치 지도, 천안시청에서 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천안시청에서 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앞으로 풍서천 이십오 번 논산 천안 고속도로가 지나가고요. 그 다음에 동산 마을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이 앞에 있는 이제 풍서천에 고기 잡으러 갈 적에 이렇게 와서 이 고속도로 밑, 보통 굴다리라고 그러죠. 굴다리를 지나서 이제 고기를 잡고 돌아올 때도 이제 굴다리를 지나서 집으로 돌아옵니다. 예, 그렇게 이제 알고 계시고요. 이천일 년 구월 보존 등기 처음 등기를 했습니다. 시멘트 벽돌조 슬라브 판넬 지붕 단독 주택입니다. 건물은 오십육 점 사구 평이고요. 네, 제시에 공구에 등재되지 않은 기역 정화조 보일러실 디귿 창고가 있습니다. 네, 보일러실과 창고가 제시의 건물로 나와 있습니다. 그다음에 현관 화장실이 또 제시의 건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층 현관의 모습이고요. 그다음에 현관을 들어오면 이제 나오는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모두 다 제시의 건물입니다. 이어서 토지의 지목은 대지고 면적은 백이십칠 점 구육 평입니다. 네, 본건 주택 뒷면의 모습이고요. 본건 주택 앞면의 모습입니다. 네, 지금 이제 경매에 붙여졌기 때문에 주인이 어디로 간, 다른 곳으로 간 상태이기 때문에 뭐 잡초도 있는 것 같고 조금 지저분해 보입니다. 누가 새롭게 이제 낙찰을 받으시면 잘 정리를 하면 멋있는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꾸미기만 하면 사람이든 주택이든 꾸미기만 하면 멋있는 그런 이제 주택이 됩니다. 네, 본건 대문의 모습입니다.
일 층 내부의 모습입니다. 웬만한 건 다 가져가셨는데 난로는 놓고 가셨습니다. 김치냉장고도 놓고 가셨네요. 이 층 현관의 모습입니다. 이 층 내부의 모습입니다. 이 층 방의 모습이고요. 네, 이 층 방의 모습입니다. 진입도로는 사 미터 포장도로입니다. 진입도로의 모습입니다. 네, 여기까지 와서 이 앞까지 와서 네, 현황도로인 관습장도로인 이 도로를 거쳐서 네, 본건 주택에 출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매각물건 현황입니다. 목록일은 토지인데요. 감정가는 육천삼백만 원, 목록일은 건물인데요. 감정가는 구천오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본건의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팔만 천육백 원입니다. 지적 및 건물 개항도입니다. 네. 지적도, 지적도에 나와 있는 도로에서 현황, 관습상도를 거쳐서 본건에 출입합니다. 예, 본건이 이제 주택에 앉아있는 위치고요. 나머지는 다 이제 마당이고 공터니까 잘 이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텃밭이나 정원으로 잘 꾸며서 이렇게 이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임차인 현황입니다. 소유자 즉 채무자만 전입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는 아무도 전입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임차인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권리 분석입니다. 임차인 인수금액 없습니다. 도로 상태는 사 미터 포장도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등기부상 인수권리, 지상권 여부, 도시계획 저촉 여부, 주변 혐오시설, 뭐 기타 등등 아무런 하자가 없는 우량한 주택이지만 집안에 쓰레기가 적치되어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주요 용도입니다. 천안지역 주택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 주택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사건 내역입니다. 본건 소재지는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 광덕면 신흥리 삼십이 번지, 감정가는 일억 육천칠백삼십구만 삼천육백 원, 최저가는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 팔천이백이만 삼천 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 팔백이십만 이천삼백 원입니다. 본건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일육삼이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 경매 오 개가 담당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일 수요일입니다. 물건 종류 주택이고요. 건물 면적 오십육 평, 대지 면적 백이십칠 평, 네, 일 차 기일에서 유찰됐고 이 차 기일에서 어떤 분이 낙찰받았다가 변심해서 미납을 했습니다. 삼 차 기일에 유찰됐고요. 어, 사 차 기일에 감정가의 반값 정도인 최저 매각 가격은 팔천이백이만 삼천 원에 우리들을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법원 문건과 로드뷰를 잘 살펴보시고 현지 시세를 알아본 후 마음에 쏙 들 때 현장으로 출발하셔야 헛걸음을 하지 않고 후회를 하지 않습니다. 마음에 흡족하게 들 적에만 현장으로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